루미가 블로리하면 쥐블로리래요.
맞네. 정답이네. 루미가 간호사 하면 루미너스, 루미가 세모 좋아하면 일루미나티, 루미가 <laughs> 루미가 엔데버를 만나면 프로미넌스 번.
예? 나가 빨리. 그만해! 가차부터 할 거야?
일단은 뽑아야 뭐가 얘기가 되겠지?
근데 오늘은 좀 루미가 나온 날이잖아. 문제가 있어.
뭔데요?
우린 둘 다 음림과 상리호가 있잖아. 상리호는 배포였고 음림은 이미 뽑은 적이 있잖아요. 둘 다.
아, 그치.
아, 사성이 좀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음림도 그렇고 상리호도 그렇고 우리 둘 다 명함이지 않아?
맞지?
그러면은 돌파 효과가 어떤 게 더 좋은지, 1돌 효과가 어느 게 더 좋은지 일단 살펴보고 갑시다.
어, 좋아.
공명 스킬 만물의 법칙 발동 시 추가로 6개의 회선 매트릭스를 생성하여 목표를 공격하고 피해 배율은 공명 스킬 만물의 법칙 8%에 해당하며 해당 피해는 공명 해방 피해로 적용된다.
그러니까 세진다는 소리고요.
아니, <laughs> 그렇게 정리하는 거 맞아요?
이게 맞죠, 맞죠. 원래 간단하게 보는 게 좋아.
맞지. 그래. 그래요. 추가 공격이 생긴다. 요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음림.
예. 음림 공명 스킬 자기장의 포효와 천둥의 폭발의 피해가 70% 증가한다. 근데 음림이 훨씬 더 간단하다. 딱 두 줄로 해결되네. 비슷한데 둘 다 딜 상승에 영향 미치는 거 보니까.
내 생각인데 나는 남캐가 싫어.
예.
관종님도 나도 둘 다 음림을 뽑고 싶을 거 아니에요?
예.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상리호로 가는 거야. 솔직히 근데 돌파가 안 될 수도 있잖아.
아, 그치. 애초에 돌파할 목적이 아니야. 우리 둘 다 뽑으면 안 돼. 다음에 나올 리나시타 캐릭터를 위해서 오히려 여기에서 뽑으면 안 되지 않나?
자, 여러분 우리 음림으로 뽑아볼까요?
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재화는 난 이제 10,000개 정도 있어.
전 9,000개 정도 있어요.
비슷하네요. 저번에 카멜리아 2stack밖에 없어.
해봐, 봐봐. 좋아요, 갑시다.
그래요.
출발. 바로 루미가.
출발.
어? 어?
진짜 뭐야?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방금 뭐로 돌렸어요? 상리호로 돌리지 않았어요?
나 그랬나? 아, 나 상리로 아무 생각 없었거든. 나 솔직히 나올 거라고 일절 생각을 안 해가지고 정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돌렸거든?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여기서 왜 노란빛이 뜨고 지랄이야.
지랄이라뇨, 좋아해야죠. 오성이 떴잖아요.
아, 그래. 아, 여기에서 픽돌이 나면 돼. 픽돌이 나가지고 확정으로 다음 리나시타 캐릭터 얻을 수 있게 가져가면 돼.
아니, 왜 그렇게 얘기해요? 상리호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능력 나오는 것보단 상리호가 나을 수도 있어.
아, 그렇긴 해. 그렇죠.
바로 나온다.
뭐야? 이스택이었는데 이스택만.
아, 앙코네.
앙코!
아, 어찌됐건 픽돌이네.
픽돌이네요.
오케이, 픽돌.
와, 씨, 개이득이다. 어? 너무 그냥 그거 아니에요? 아, 근데 설지 나왔다.
예.
루미가 아니네요. 더 돌리세요, 빨리, 관종님.
뭐야. 연무 아저씨도 나왔어.
연무 아저씨도 나왔다.
와, 킹 받는다. 여기서 딱 루미만 안 나오냐? <laughs> 루미만 안 나왔어.
그렇네. 루미만 안 나왔네.
<laughs> 아, 진짜 계열 받는다.
여파의 산호상점 가면 80으로 루미 명함 가져갈 수 있다는데.
아, 그러네. 여기에서 80으로 가져갈 수 있구나.
그럼 어떡하고 싶어요?
딱 30번만 더 뽑자. 루미 나올 때까지.
30뽑?
30뽑 정도.
좋아, 좋아. 해보죠. 이야.
오케이, 일단은 설치.
루민가? 설지. 내가 보기엔 루미 뽑긴 글렀어, 우리. 이거 사성 노리는 게 더 힘들다니까, 이거.
아씨, 천공의 순간.
아, <laughs> 무기.
실화인가? 오씨, 노란색 뜰까봐 무서워 죽겠네 진짜로.
좋아. 27. 노란색 뜰까봐 무서워하는 게임이 있다? 또시 다시.
삐슝 빠슝 뿌슝이거든요. 뚜시 따시는 때리는 거고요.
<laughs> 아, 또 설지.
아 진짜 설치 그만 나와.
축하드립니다. 내가 보기엔 설지가 저거 주잖아, 산호.
어.
저걸로 그냥 루미 뽑는다 <laughs> 생각해.
그러니까 그게 낫지 않을까? 그냥 이번까지만 할게요.
자, 30. 네.
왜냐하면은 더 하면은 솔직히 아무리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지만 뇌절이기 때문에.
노란색 떴으면 좋겠다. 재밌겠다.
<laughs> 조용히 하세요.
노란색 떴으면 좋겠다.
자, 여기 마지막 여기까지만 딱 할게요.
노란색! 노란색!
아, 오케이, 아니었어.
아까비야.
아, 실화인가 진짜로?
<laughs>
와, 근데 진짜 루미 뽑기 힘들다. 지금 몇 뽑 했지? 40뽑 하는 동안 루미 한 번도 안 나옴. 그냥 정가로 뽑아야지 뭐 어떻겠어. 오.
걱정 마세요. 이 빛으로 책임지고 인도할게요.
뭐 얘는 사석이니까 컷신이 막 그렇게 화려하진 않네요.
이렇게.
아무튼.
그치만 귀엽잖아? 그러면 이제 저도 뽑아볼게요.
예.
저는 7뽑 정도 있어요. 7뽑.
오케이, 7뽑. 여기서도 바로 나와야 되는데.
아, 되겠냐고. 루미 나와라.
루미 바로 나오면, 아 진짜. <laughs> 계열받네.
아, 10뽑에 루미 개또다지.
나를 토템으로 사용했네. 와, 아니 우효는 이번에 거기 있지도 않았잖아, 픽업에.
와, 유호도!
어떻게 뽑은 거야?
맞아요. 캬.
아, 개킹받네. 이거 초스피드로 끝나버리네.
아, 사성 원래 이렇게 쉽게 뽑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킹받네 진짜로. 오.
이야.
<laughs> 이게 되게 특이하다. 생긴 거 보면은 사실 총이나 아니면은 뭐 조그만한 직검 같은 거 쓸 것처럼 생겼는데 아무리 써도 이거 대검이야.
대검 쓸 때 찍찍이가 대검 대신 들어줘요. 잘 봐요. 팔에 보면 <laughs> 찍찍이가 잡고 있어, 대검을.
아, 그러네. 찍찍이가 잡고 그 찍찍이를 루미가 잡는 거구나. 이거 봐봐. 이거 찍찍이가 계속 잡고 있어. <laughs> 찍찍이가 본체네.
맞아, 맞아.
이거 봐, 강공격.
뭐?
<laughs> 빵.
<laughs> 야, 보잉, 야.
<laughs> 냥 보잉 보잉 보잉. <laughs>
근데 보잉보잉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왜요?
보잉보잉의 뜻은 원래
출렁출렁 뭐 그런 뜻 아니야?
아니에요.
왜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세요, 저기요. 근데 이거 은근 광부도 된다. 이거 봐봐.
뭐?
이렇게 하면은 봐봐. 앞에 있는 거 다 부서져.
우와! 뭐야, 뭐야?
범위가 넓다 보니까 잘 부서진다.
우와! 앞에 이거 부셔짐. 뭐야, 이거?
모델링 봐요, 모델링. 와, 근데 진짜 모델링 진짜 잘 뽑혔다.
다리 털 때 허벅지 모핑 있다는데.
다리털이요?
지금 이거 방금 봤어?
이때 허벅지.
오, 그러네.
<laughs> 아니 이게 뭐 진짜 변태들 같아.
엉덩이도 morphing이 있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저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laughs>
이 앞에 수식어라도 붙여줘요. 배운 변태라고. 그리고 저 머리에 머리핀 같은 거 꽂혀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가격표야?
에, 가격표겠냐고. 얘가 이제 무모물류 물류센터 직원이니까 직원 그거 아닐까?
명찰.
그런 거 같은데?
어.
아니 암컷 수컷 표시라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laughs> 그거 표시 필요 없는데 육안으로 구분 너무 잘 돼요.
아무튼 캐릭터 룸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다.
사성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신경 써서 만든다. 이야, <laughs> 달려.
슉슉.
<laughs> 아니 이게 좀 킹받겠다.
Good.
적들 입장에서는 겁나 뛰어다니면서 못 잡겠지 하면서 꼬리에서 계속 짤질 넣고 롤로 치면 겁나 티모 같아.
<laughs> 티모.
찍찍이 빡.
나도 찍찍이. <laughs>
<laughs> 일단 임시로 쓰는 무기 태평성대.
나는 그거 있어. 귀여운 무기 있거든? 청룡의 전장이라고?
이거 <laughs> 금고털이 성공한 생쥐 두 마리.
짠. <laughs> 남의 무기 뺏어왔어. <laughs> 놀라울 정도로 안 어울리긴 한다. 근데.
그니까 그치. <laughs>
<laughs>
당신의 나군나를
와!
오, 여기가 리나시타.
어, 뭐야?
뭐야?
날개! 뭐야?
아, 저 에코 스킬인가봐. 방금 걔 몬스터였잖아.
<gasps>
우와. 와, 짤막한 영상인데 미쳤다.
임팩트가 미쳤어. 한 번만 더 보자. 우리 언니 봤냐고! 개 이뻐 진짜.
제니 언니는 왜 안 나오는데?
아니 미래에 나오는 캐릭터잖아요. 얘 또 바주카포 쏘는데요.
<laughs> 하마마 임팩트인데?
<laughs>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재밌겠다. 우리 그거 쓰면서 엔딩하자.
개 시끄러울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오늘의 부부 라디오 Just Chatting.
이거. <laughs> 부부 라디오 Just chatting. <laughs> 마무리.
생지와 함께 마무리. <laughs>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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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